안녕하십니까, 사성강당입니다. 지난 회차까지 양혜왕장구 상 끝나고 오늘부터는 양혜왕장구 하로 들어가겠습니다. 양혜왕장구 하라, 범 십육 장이라. 양혜왕장구 하는 모두 십육 장이다 이런 말입니다. 장포 견맹자왈 포현어 왕혼이 왕이 어포이 호학이 여신을 포미유의 대야혼이 왈 호학이 하여하니 있고 맹자왈 왕지 호학이 심이면 즉 제국기 서기호인저. 장포, 장포는 제나라 사람, 제나라 신하입니다. 장포가 맹자를 보고 말하기를 포 내가 여기 자기를 낮추느라고 포라고 자기 이름을 부른 것입니다. 현어 왕혼이 왕을 배우니, 그러니까 이런 것은 여기 현자는 높은 사람을 만날 때는 뵙는다고 하죠. 그렇게 뵙는다고 할 때는 현으로 독음을 하는 겁니다. 왕이 어포 나에게 음악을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말씀해 주시거늘, 그런데 포 내가 미유의 대하오니, 요 써있자는 바소자 용법으로 쓴 겁니다. 내가 대답할 것이 있지 아니하였는데 왈 호하기 하여하니 있고, 이 왈자는 어수조사로 쓰인 겁니다. 여기 계속 자기가 말하고 있는데 왈자 사실은 들어갈 일이 없는데 어수조사로 들어간 겁니다. 음악을 좋아하는 것이 어떠합니까? 그러니까 음악을 좋아하는 것이 정사와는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은 것이죠. 맹자께서 대답하여 가로되 왕이 음악을 좋아하는 것이 심, 이 심자는 이 조빈경은 여기를 대로 풀었어요. 클 대자 크면, 그러니까 사실 우리말로 하면은 어순이 크게 음악을 좋아하면 이렇게 번역하는 게 더 좋겠죠. 면하는 사이에 고측자, 면즉자로 번역이 된 거고요. 제 나라가 아마도 가까울 것입니다 이랬는데 뭐에 가깝느냐고 하면은 치세, 제 나라가 아마도 치세에 가까울 것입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장포는 제신야라, 서기는 근사야니 언근어치라. 장포라고 하는 사람은 대나라의 신하이다. 서기는 가깝다는 말이니 치세에 가깝다는 말이다. 타일의 현어 왕활, 왕이 상어 장포의 호악이라 하니 유저있까? 왕 변호 생활, 과인이 비능호 선왕지 악야라 직호 세속지 악야, 악이로소이다. 타일에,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그 다음 날이든지 뭐 좌우간 어 다음 다음 날이든지 다른 날이에요. 그 다음 날에 왕을 뵙고 말하기를, 요 이제 말하기를 이제 이, 이 뒤로가 이제 맹자가 하신 말씀이지요. 왕이 일찍이 음악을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장, 장자에게 말해 주었다고 하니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왕이 변호세괄, 왕이 얼굴색을 바꾸고 말하기를, 그러니까 좀 당황한 거죠. 사실은 자기가 그런 뭐 좋은 음악을 듣기를 좋아한 것이 아닌데, 왈 과인이, 여기부터는 이제 또 제선왕이 말한 겁니다. 여기가 지금 그 양혜왕 장구지만은 앞장서부터 벌써 제선왕이라고 그랬었죠. 제선왕하고 대화를 다룬 거였었죠. 또 여기 청나라 사람 초순이 쓴 맹자 정의를 봐도 여기 계속해서 이어서 이게 제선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능히 선왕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 아니요. 다만 세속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 뿐이로소이다. 어, 직자는 다만 직자입니다. 근데 그 초순의 맹자 정의를 보면 여기 장자라고 쓴 것이 기록한 사람이 잘못 기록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예, 장포라고 하는 사람을 맹자가 말하면서 왕 앞에서 장자라고 이렇게 높여 부를 일이 없습니다. 이런 것을 압존이라고 그러는데, 이 여기를 포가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말을 내가 들었다. 그런데 그 말이 에, 그런 일이 있었느냐 이렇게 물어야지, 장자라고 높여서 왕 앞에서 이렇게 부르면 안 되는 것이죠. 그게 예 맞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아버지 앞에 이야기를 하면서 형님이 이렇게 하면 사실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형님 이름을 쓰면서 아무개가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 말해야지, 형님이 이렇게 말했다고는 아버지나 어머니 앞에서는 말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압존이라고 그래요.
이, 그러니까 초순이라는 분도 그를 아주 매우 깐깐하게 본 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변색자는 얼굴색을 바꿨다고 하는 것은 참기 호지 부정여라. 왕이 좋아하는 것이 바르지 못한 것을 부끄러워하는 것이다. 왈 왕지 호악이 심이면 즉 제구, 제기서기호인저 금지악이 유고지악이 아니이다. 여기서부터는 또 다시 맹자가 말씀하신 겁니다. 왕이 음악을 좋아하는 것이 심하면, 그러니까 크게 많이 음악을 좋아하면 이런 말입니다. 그렇다면 제 나라는 아마도 치세에 가까울 것입니다. 금지악이 지금의 음악이 고지악, 유고지악이 아니다. 요, 요 유자는 이 같은 유자로 쓴 겁니다. 요 같은 유자로 쓴 거예요. 옛날 음악과 요, 요 같습니다. 금악은 세속지악이요 고악은 선왕지악이라. 지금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요거, 요것은 세속의 음악이고 고악은 선왕지, 선왕의 음악이다. 그러니까 세속이라 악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뭐 또, 또 이제 그 초순의 맹자 정의를 보면은 여기는 아예 여기가 이게 그 세속지악이 아니고 이 정성이다, 정나라 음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시경 같은 데를 보면은 정나라 음악이나 제나라, 저, 제나라가 아니죠. 위나라죠. 위나라. 위나라 음악은 그, 그러니까 그 시경이, 그 시경의 시가 그것을 갖다가 이제, 에, 시에다가 곡조를 붙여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남녀 상열지사, 뭐 음분 나가지고 바람나고 그런 이야기들이 시로 많이 쓰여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여기를 세속 음악이 아니고 그냥 정성이다, 음란한, 음란한 음악이다, 이렇게 아주 직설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고악은 선왕지악이다 이랬는데, 예, 선왕악이라고 해서 아악 같은 거 이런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왈 가등무녀이까, 요 왈 밑으로는 다시 이제 제선왕이 물어본 말이죠. 들을 수 있습니까? 그 음악에 대해서 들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것이죠. 왈 독악락과 여인악락이 숭락일이 있고, 여기 이제 맹자께서 이제 대답하신 거예요. 홀로 듣는 음악과 음악을 즐기는 것과 여러 사람과 더불어 음악을 들, 즐기는 것이 숭락일이 있고, 요 일이 있고라고 되어 있죠. 이니 있고가 아니고 일이 있고라고 한 것은, 이니 있고 한 것은 그냥 단순히 물은 거고, 일이 있고 한 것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렇게 왕이 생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준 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율곡 같은 분들은 이게 지금 율곡 원해대로 그대로 토를 달았는데 아주 지금 사람도 못 따라갈 만큼 국어 실력도 대단한 분들입니다. 어떤 것이 즐겁습니까? 즐겁겠습니까? 왈 불약 여인이니이다. 여기서부터는 다시 이제 제선왕이 말씀한 것이죠. 다른 사람, 이 인자라는 게 이 경전에서 보면은 구십구 퍼센트 다 다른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듣는 음악보다, 요 성략했지만 그런 뜻입니다. 불약, 갖지 못합니다. 이것은 맛을, 말을 좀 순하게 하느라고 그랬지 그만 못합니다. 그런 소리입니다. 왈, 여기는 다시 이제 맹자께서 하신 말씀이죠. 여소악락과 여중악락이 숭락일이 있고, 작은 무리죠. 작은 무리들과 더불어 하는 음악을 즐기는 것과 여중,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과 하는 음악을 더불어 듣는 음악을, 음악이 즐거운, 즐거운 것이 어떤 쪽이, 어느 쪽이 더 즐겁습니까? 이 말입니다. 어떤 쪽이 더 즐겁겠습니까? 왈 불약 여중이니다. 이것도 다시 제선왕이 여러 사람들과 더불어 듣는 음악보다 불약 못합니다. 여기 악락, 악락이, 악락의 아래 글자만 음을 낙으로 읽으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 악, 악락을 요 똑같이 악, 악이고 락, 락이고 이렇게 두, 두 가지로 읽을 수 있지만은 요 앞에는 그냥 보는 대로 악으로 읽고 요 밑에 것만 락으로 읽으라 이런 얘기입니다. 독락, 여기도 음이 락으로 읽으라. 요 또 아래도 마찬가지다. 또 이렇게 돼 있죠. 홀로 즐기는 것이 불약, 다른 사람과 더불어 즐기는 것보단 못한 것이고, 여소락이 작은 무리들과 더불어 즐기는 것이 불약 여중은 여러 무리들과 여러 사람들과 더불어 즐기는 것보다 못한 것은 역인지 상정이라. 인지상정은 다 아는 이야기니까 설명 안 합니다. 신청위왕 언악오리이다. 신이 청건대 왕을 위하여 음악에 대해서, 이거 악으로 읽어야 됩니다. 음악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차이하는 개 맹자지언야라. 이 아래는 다 맹자의 말씀이다. 이런 말입니다. 금왕이 고악의 차어시든, 그러니까 여기, 여기는 또 악으로 읽어야 되겠습니다. 여기 고는 이 북이에요. 북소리와, 북은 그러니까 이 음악에 이거는 반주 넣는 데 들어가는 것이지 뭐 어떤 음을 연주하는 게 아닙니다. 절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분은 여기를 음악을 연주하는 것이 이랬던데, 이 초순이 맹자정에서 이 고라고 하는 것을 절주하는 것이다 이렇게 썼어요. 음악을 하면서 절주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뭐 음악을 뭐 연주한다 이렇게 사실 하면 초순과는 의견이 다른 것이겠죠. 지금 왕께서 여기에서 음악을 들으, 들으시거든 이런 얘기예요. 이 고는 반주 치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는 음을, 음을 하나하나 연주하는 것이고 그런 것이죠. 그런 것을 여기서 들으시거든 백성이 문왕 종고지성과 백성들이 왕의, 왕이 즐기는 음악이죠. 그러니까 종고나 다 이 종은 종도 다 편종 이런 것이니까 음악이에요. 북치고 하는 소리, 소리라는 게 다 음악입니다. 음악을 음악과 관약지 음하고, 이 관은 초순의 맹자정의를 보면 이것을 생황이라고 줄을 내고 있습니다. 소를. 그 약은 뭐 저, 적, 저대인데 이게 짧고 이게 또 구멍이 세 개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또 이것을 퉁소라고 그런다. 이렇게 소가 되어 있습니다. 관약의 음악을 듣고 거칠수 추가리 상고할, 왕지 호학이여 부하사 사아 지어 차극냐오 하야 부자 상견 불상견하며 형제 처자 이산하며 금왕이 전력어 차하시든 백성이 문왕 거마지 음하며 견우모지 미하고 거질수 추가리 상고할 오왕지 전렵이여 부하사 사아 지어 차극냐오 하야 부자 불상견하며 형제 처자 이산하면 차는 무타라 불여민 동랑얄센이이다. 모두 뭐 거국적으로 할 때 그 거자예요. 모두 머리가 아프도 아파서 추갈, 이것은 이제 요 요를 모을 추자로 보았어요. 이, 이 초수는. 그러니까 이거 이마니까 이마를 모으고 이마에 주름살을 모으는 거죠. 그러니까 상괄 서로 말하기를 우리 왕이 음악을 연주하는 것을 듣기를 좋아하는 것이요. 어찌하여 요 부자는 바로사로 처리하고요. 어찌하여 우리들로 하여금, 이 극자는 곤궁할 극자입니다. 이와 같은 곤궁, 곤궁함에 이르게 하였는고 하여 불상견하며, 부자가 불상견하며 아버지와 자식 간에 서로 만나보지를 못하게 하며, 요 사자 때문에 그렇게 나누어서 번역하는 겁니다. 우리들로 하여금 이렇게 이렇게 하게 하며, 형제 처자는 이산 뿔뿔이 흩어지게 하며, 금왕이 지금 왕이 여기에서 전렵하시거든, 전렵은 사냥입니다. 사냥을 하시거든 백성들이 사냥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말도 몰고 다니고 수레도 몰고 다니는 것이죠. 백성들이 왕의 거마의 음, 음을 들으며, 또 이제 왕이 오면 이제 기가, 기가 있죠. 기를 들고 다니죠. 이 병사들이. 기의 아름다움을 보고 거칠수의 상고할, 질수 추가리 상고할 모두 머리가 아파서 이마를 찌푸리면서 서로 말하기를 우리 왕의 이 전렵 사냥을 좋아하며 저 어찌 뭐 부자는 번역 안 해도 좋습니다.
사아 우리들로 하여금 어찌하여 우리들로 하여금 이러한 곤궁함에 이르게 하였는고 하여 부자 불상견하며 부자가 서로 만나보지를 못하며 형제 처자가 이산하면 형제 처자가 여기저기 이산하게 되면은 차는 무타라. 이것은 다름이 아니라 불여민 동락얄센이다. 백성들과 더불어 함께 즐기지를 않기 때문입니다. 동락지락을 의미 락으로 읽으라고 되어 있죠. 요거 말한 겁니다. 동락. 종고 관약은 개 악기이다. 악기하라. 종과 고와 관과 악은, 약은 이거 피리학자인데 아까도 설명드렸죠. 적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퉁소라고 그런다고. 다 악기 종류이다. 거는 개하라. 거는 모두라는 뜻이다. 질수는 두통이다. 뭐 두통은 다 아니까요. 축은 취하라. 축은 모으는 것이다. 그랬으니까 여기는 뭐 이 이맛살을 모으는 것이죠. 알은 애기하고 이것은 이마, 이마, 알이라고 하는 것은 이마, 이마인이 사람이 우쳐가는 것이 있으면 그러니까 다 어, 근심은 근심척입니다. 근심을 하면 이맛살을 모은다. 극은 이 곤궁할 극자, 어, 궁, 궁자의 뜻으로 쓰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모는 정속이다. 우와 모는 여기는 꼬리, 꼬리 모자죠. 꼬리털모. 요거는 아마 쇠꼬리거나 여기는 아마 꿩꼬리, 꿩기실 겁니다. 이것이 다 그, 그 깃발을 장식하는 데 쓰는 것이니까 깃발속이다. 그런 뜻입니다. 불여민 동락은 위 동락기신하고 이 불율 기민하야 사지 궁곤야라. 백성들과 더불어 음악을 함께 즐기지 못, 함께 즐기지 못하는 것은 이 아래 것을 이른다 이 말입니다. 홀로 자기 몸만을 위해 즐기고 불율 기민이라. 백성들을, 자기 백성들을 근심하지 안, 아니하여서 사지 곤궁하라. 백성들로 하여금 곤궁하게 만드는 것이다.